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
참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에제키엘 18장 1절에서 20장 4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정의와 개인의 책임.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너희는 어찌하여 이스라엘 땅에서 아버지가 신 포도주를 먹었는데 자식들의 이가 시다는 속담을 말해대느냐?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내가 살아있는 한 너희가 다시는 이 속담을 이스라엘에서 말하지 않을 것이다. 보아라, 모든 목숨은 나의 것이다. 아버지의 목숨도 자식의 목숨도 나의 것이다. 죄 지은 자만 죽는다. 어떤 사람이 의로워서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곧 산 위에서 음식을 먹지 않고 이스라엘 집안의 우상들에게 눈을 들어 올리지 않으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 않고 달거리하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으며 사람을 학대하지 않고 빚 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며 강도짓을 하지 않고 굶주린 이에게 빵을 주며 헐벗은 이에게 옷을 입혀주고 변리를 받으려고 돈을 내놓지 않으며 이자를 받지 않고 불의에서 손을 떼며 사람들 사이에서 진실한 판결을 내리면서 나의 규정들을 따르고 나의 법규들을 준수하여 진실하게 지키면 그는 의로운 사람이니 반드시 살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이 사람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폭력을 휘두르고 남의 피를 흘리며 다음과 같은 것들 가운데 하나라도 저지르면 곧 아버지는 이런 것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아들이 산 위에서 음식을 먹거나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거나 가련한 이와 가난한 이를 학대하거나 강도짓을 하거나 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지 않거나 우상들에게 눈을 들어 올리며 역겨운 짓을 하거나 변리를 받으려고 돈을 내놓거나 이자를 받으면 아들이 살 것 같으냐? 그는 살지 못한다. 이 모든 역겨운 짓을 저질렀으니 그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 그가 죽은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 이 사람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아버지가 저지른 모든 죄를 보고 깨달아 그대로 따라하지 않으면 곧 산 위에서 음식을 먹지 않고 이스라엘 집안의 우상들에게 눈을 들어 올리지 않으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 않고 사람을 학대하지 않으며 담보물을 잡지 않고 강도짓을 하지 않으며 굶주린 이에게 먹을 거리를 주고 헐벗은 이에게 옷을 입혀주며 불의에서 손을 떼고 변리도 이자도 받지 않으면서 나의 법규들을 지키고 나의 규정을 따르면 그는 자기 아버지의 죄 때문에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그렇지만 그의 아버지는 난폭한 짓을 하고 형제에게 강도짓을 하며 자기 백성 가운데에서 좋지 않은 짓을 하였으므로 자기 죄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왜 그 아들이 아버지가 지은 죄값을 짊어지지 않는가 하고 묻는다. 그 아들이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고 나의 모든 규정을 준수하여 지켰으므로 그는 반드시 살 것이다. 죄 지은 자만 죽는다. 아들은 아버지의 죄값을 짊어지지 않고 아버지는 아들의 죄값을 짊어지지 않는다. 의인의 의로움은 그 자신에게만 돌아가고 악인의 죄악도 그 자신에게만 돌아간다. 그러나 악인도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를 버리고 돌아서서 나의 모든 규정을 준수하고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그가 저지른 모든 죄악은 더 이상 기억되지 않고 자기가 실천한 정의 때문에 살 것이다. 내가 정말 기뻐하는 것이 악인의 죽음이겠느냐? 주 하느님의 말이다. 악인이 자기가 걸어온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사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나 의인이 자기 정의를 버리고 돌아서서 불의를 저지르고 악인이 저지르는 온갖 역겨운 짓을 따라하면 살 수 있겠느냐? 그가 실천한 모든 정의는 기억되지 않은 채 자기가 저지른 배신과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주님의 길은 공평하지 않다고 말한다.
이스라엘 집안아, 들어보아라. 내 길이 공평하지 않다는 말이냐? 오히려 너희의 길이 공평하지 않은 것 아니냐? 의인이 자기 정의를 버리고 돌아서서 불의를 저지르면 그것 때문에 죽을 것이다. 자기가 저지른 불의 때문에 죽는 것이다. 그러나 악인이라도 자기가 저지른 죄악을 버리고 돌아서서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그는 자기 목숨을 살릴 것이다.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악을 생각하고 그 죄악에서 돌아서면 그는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집안은 주님의 길은 공평하지 않다고 말한다. 이스라엘 집안아, 내 길이 공평하지 않다는 말이냐? 오히려 너희의 길이 공평하지 않은 것 아니냐? 그러므로 이스라엘 집안아, 나는 저마다 걸어온 길에 따라 너희를 심판하겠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회개하여라. 너희의 모든 죄악에서 돌아서라. 그렇게 하여 죄가 너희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여라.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갖추어라. 이스라엘 집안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으려 하느냐? 나는 누구의 죽음도 기뻐하지 않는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그러니 너희는 회개하고 살아라. 유다 임금들의 죽음을 애도하다. 너는 이스라엘의 제후들을 위하여 애가를 불러라. 이렇게 노래하여라. 너의 어머니는 어떤 어머니였는가? 수사자들에게 둘러싸인 암사자가 아니었던가? 힘센 사자들 틈에 누워 새끼들을 돌보던 암사자였네. 그가 새끼들 가운데에서 하나를 키웠건만 힘센 사자가 되어 사냥하는 것을 배우고는 사람들을 잡아먹자 민족들이 그 소식을 듣고 함정을 파서 그를 잡아 갈고리에 꿰어 이집트 땅으로 끌고 갔다네. 암사자는 제 희망이 어리석었음을, 그것이 꺾였음을 보고 새끼들 가운데에서 또 하나를 골라 힘센 사자로 내세웠건만 수사자들 사이로 드나들며 힘센 사자가 되어 사냥하는 것을 배우고는 사람들을 잡아먹으며 궁궐들을 부수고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니 그가 으르렁대는 소리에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모두 질겁하였네.
그러자 민족들이 그를 치려고 사방 여러 곳에서 몰려와 그 앞에 그물을 치고 함정을 파서 그를 잡아 갈고리에 꿰어 우리에 넣고 바빌론 임금에게 끌고 가 요새에 가두고는 그의 목소리가 다시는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않게 하였네. 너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긴 포도밭의 나무 같았지. 물이 많아서 열매가 풍성하고 가지가 무성하였는데 그 가운데 튼튼한 줄기 하나가 통치자의 홀이 되었네. 점점 키가 자라서 굵은 가지들 위로 솟아 그 키와 많은 가지들 덕분에 멀리서도 보였다네. 그러나 그 포도나무는 분노 속에 뽑혀 땅바닥에 던져지니 새바람에 말라버리고 열매는 찢겨 나갔다네. 그 세차던 줄기는 말라버리고 불에 타버렸네. 이제 그것은 광야에 가물고 메마른 땅에 옮겨졌는데 줄기에서 불이 나와 가지와 열매를 살라버렸네. 그래서 그 포도나무에는 튼튼한 줄기가 통치자의 홀이 남지 않았네. 이것은 애가이며 또한 애가로 불렸다. 이스라엘의 반역의 역사. 제7년 다섯째 달 초열흘 날에 이스라엘의 원로 몇 사람이 주님께 문의하려고 와서 내 앞에 앉았다. 그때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사람의 아들아, 이스라엘의 원로들에게 일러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나에게 문의하려고 왔느냐? 내가 살아있는 한 나는 너희의 문의를 받지 않겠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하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네가 오히려 그들을 심판해야 하지 않느냐? 사람의 아들아, 네가 심판해야 하지 않느냐? 그들에게 조상들의 역겨운 짓들을 알려주어라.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내가 이스라엘을 선택하던 날 나는 야곱 집안의 후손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이집트 땅에서 그들에게 나 자신을 알려주었다. 나는 주 너희 하느님이다 하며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나는 그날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내가 그들을 위하여 찾아놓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나라 가운데에서 가장 영화로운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저마다 너희는 눈을 흘리는 그 혐오스러운 것들을 내던지고 이집트의 우상들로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지 마라. 나는 주 너희 하느님이다. 그러나 그들은 나에게 반항하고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아무도 눈을 홀리는 그 혐오스러운 것들을 내던지지 않고 이집트의 우상들을 내버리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이집트 땅 한가운데에서 그들에게 내 화를 퍼붓고 내 분노를 다 쏟겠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 때문에 달리 행동하여 이스라엘과 함께 살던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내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였다. 내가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나 자신을 그들에게 알려주었던 것이다. 나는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로 데리고 갔다. 나는 그들에게 누구나 그대로 지키기만 하면 살 수 있는 내 규정들을 주고 내 법규들을 알렸다. 나는 또 그들에게 나의 안식일을 나와 그들 사이의 표징으로 주어 나 주님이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이라는 것을 알게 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 집안은 광야에서 나에게 반항하였다. 누구나 그대로 지키기만 하면 살 수 있는 내 규정들을 따르지 않고 내 법규들을 업신여겼다. 그들은 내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내 화를 퍼부어 그들을 없애버리겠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 때문에 달리 행동하여 내가 이스라엘을 이끌어내는 것을 본 민족들 앞에서 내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였다. 그렇지만 나는 그들에게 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나라 가운데에서 가장 영화로운 곳으로 그들을 데려가지 않겠다고 광야에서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그들의 마음이 자기 우상들을 따라가서 나의 법규들을 업신여기고 나의 규정들을 따르지 않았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그들을 동정하여 멸망시키지 않았다. 광야에서 그들을 아주 없애버리지는 않았다.
나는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너희 조상들의 규정들을 따르지 말고 그들의 법규들을 준수하지 말며 그들의 우상들로 너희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지 마라. 나는 주 너희 하느님이다. 나의 규정들을 따르고 나의 법규들을 준수하여 지켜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 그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게 하고 나 주님이 너희의 하느님이라는 것을 알아라. 그러나 그 자손들도 나에게 반항하였다. 누구나 그대로 지키기만 하면 살 수 있는 내 규정들을 따르지 않고 내 법규들을 준수하여 지키지 않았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다. 그래서 나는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화를 퍼붓고 내 분노를 다 쏟겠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이름 때문에 손을 거두고는 달리 행동하여 내가 이스라엘을 이끌어내는 것을 본 민족들 앞에서 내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였다. 그렇지만 나는 그들을 민족들 사이로 쫓아버리고 여러 나라로 흩어버리겠다고 광야에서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그들이 나의 법규들을 지키지 않고 나의 규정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히고 그들의 눈이 자기 조상들의 우상들을 따라갔기 때문이다. 나는 또 그들에게 좋지 않은 규정들과 지켜도 살지 못하는 법규들을 주었다. 그리하여 그들이 태를 맨 먼저 열고 나온 아들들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하면서 나에게 바친 그 제물들로 나는 그들을 부정하게 만들었다. 이는 그들을 질겁하게 하여 내가 주님임을 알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아, 이스라엘 집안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너희 조상들은 나를 배신하여 또다시 나를 모욕하였다. 내가 일찍이 그들에게 준다고 손을 들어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갔더니 그들은 높은 언덕과 무성한 나무를 볼 때마다 그곳에서 희생제물을 바치고 화를 돋우는 봉헌물을 바쳤다. 그곳에 향기로운 제물을 갖다 놓고 제주를 따라 놓았다. 그래서 나는 너희가 찾아다니는 그 산당이라는 것이 대체 무엇이냐 하고 그들을 꾸짖었다. 그리하여 그런 곳이 오늘날까지도 산당이라 불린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집안에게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너희도 조상들의 길을 걸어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고 그들이 받들던 혐오스러운 것들을 따르며 불륜을 저지르려느냐. 너희는 제물을 바치고 너희 아들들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하여 너희의 그 모든 우상과 어울리며 오늘날까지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었다. 이스라엘 집안아, 그러면서 나보고 너희의 문의를 받으라는 말이냐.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내가 살아있는 한 나는 너희의 문의를 받지 않겠다. 너희 영에 떠오르는 생각, 우리도 다른 민족들처럼 다른 나라의 족속들처럼 되어 나무와 바위를 섬기자 하는 너희의 생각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내가 살아있는 한 나는 강한 손과 뻗은 팔로 퍼붓는 분노로 너희를 다스리겠다. 나는 강한 손과 뻗은 팔로 퍼붓는 분노로 너희가 흩어져 사는 그 여러 민족에게서 너희를 데려내오고 그 여러 나라에서 모아들이겠다. 너희를 민족들의 광야로 데려가 그곳에서 얼굴을 마주하고 너희를 심판하겠다. 내가 이집트 땅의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하였듯이 이제는 너희를 심판하겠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나는 너희를 목자의 지팡이 밑으로 지나가게 하면서 계약의 의무를 지우겠다. 너희 가운데에서 나에게 반역하고 나를 거역한 자들을 갈라내겠다. 그들이 머무르는 땅에서 그들을 데려내오기는 하겠지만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 이스라엘 집안아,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으려거든 가서 저마다 제 우상을 계속 섬겨라. 그러나 너희의 예물과 우상으로 너희는 더 이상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못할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나의 거룩한 산, 이스라엘의 드높은 산에서 온 이스라엘 집안이 그들이 모두 그 땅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나는 거기에서 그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너희가 바치는 온갖 거룩한 것과 더불어 너희의 예물과 가장 좋은 선물을 바랄 것이다.
나는 너희가 흩어져 사는 그 여러 민족에게서 너희를 데려내오고 그 여러 나라에서 모아들일 때 너희를 향기로운 제물로 받아들이겠다. 다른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너희를 통하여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겠다. 내가 이렇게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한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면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또한 그곳에서 너희 자신을 부정하게 만든 너희의 길과 모든 행실을 기억하고 너희가 저지른 그 모든 악행 때문에 자신이 혐오스러워질 것이다. 이스라엘 집안아, 너희가 걸어온 악한 길과 너희가 저지른 타락한 행실에 따라 내가 갚지 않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에게 달리 해주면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연일 길게 길게 읽어서 지치지 않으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에제키엘 예언서는 우리가 지금 계속 읽어서 아시는 것처럼 다른 예언서들하고 달리 길어요. 그리고 또 뭐랄까 비슷한 내용이 이렇게 반복되는 그런 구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랄까요, 되게 설명을 장황하게 하고 그리고 그 비슷한 그 반복들을 통해서 그 강조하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듯 합니다. 오늘 내용은 일단 그쵸. 오늘 내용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에제키엘 이제 예언서에서 그동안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야훼 신앙 안에서는 이 집단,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 이 공동체, 그게 중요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이 민족의 어떤 그 죄, 어떤 개인의 죄가 아니라 이 집단의 어떤 죄와 공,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18장에서 에제키엘은 분명하게 선언하죠. 그것이 아니라 각자가 각자가 그 책임, 자기 행실에 책임을 지게 될 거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19장에서 19장은 이제 유다 임금들, 유다의 마지막 임금들, 여호야긴, 여호야킴, 치드키야 임금들을 어떤 그 상황들을 노래한 그 비극적인 왕가의 결말이죠. 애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20장에서 이제 구약 성경을 쫙 한번 훑어서 에제키엘 예언자가 자기 이제 에제키엘 예언자가 보는 구약의 역사, 구약 성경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요. 탈출부터 해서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 지금에 이르기까지의 역사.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에제키엘도 똑같이 얘기하죠. 반역의 역사라고. 그런데 그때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이름 때문에, 당신 계약 때문에 완전히 그들을 이렇게 끝내지 않으셨다 하지만 벌을 주셨다고. 근데 그 벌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보면 뭐냐면 이제 마지막에 그 20장에 마지막 부분에 그러죠. 이스라엘 집안 44절에 이스라엘 집안아 너희가 걸어온 악한 길과 너희가 저지른 타락한 행실에 따라 내가 갚지 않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에게 달리해주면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43절에 보면 그런 것들 모든 행실을 기억하고 너희가 그 악행 때문에 자신이 혐오스러워질 것이다 라고 선언하죠. 그러니까 벌은 사실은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막 부수고 이런다기보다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은 우리 스스로가 무너져 내리는 것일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도 저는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하느님의 길, 하느님을 따른다는 것, 결국 우리 각자가 하느님 앞에 나서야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날, 심판의 때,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우리 모두 그 하느님 앞에 서야 되는 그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그 심판, 그리고 그를 통한 어떤 결과, 보상이 될지 벌이 될지, 그것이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그 모든 것들로 규정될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이 정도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성가는 가톨릭 성가 28번 불의가 세상을 덮쳐도 함께 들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의가 세상을 덮쳐도 불신이 만연해도 우리는 주님만을 믿고 어서 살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들 가는가. 어둠에 쌓인 세상을 천주여 비추소서.
가난과 주림에 떨면서 원망에 지친 자와 괴로워 우는 자를 불쌍히 여기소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불행히 사는가. 어둠에 쌓인 세상을 천주여 비추소서.